Subscribe me.
슈바이처. 아프리카에는 병에 걸려 아픈 아이들이 많았지만 치료할 방법이 없었어요.
엄마, 물 좀 주세요.
자, 여기.
안 돼요. 오염된 물을 먹다니. 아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오염된 물 때문에 아픈 거예요.
네?
네?
다, 당신은 누구세요?
아, 나, 당신은 누구세요? 저는 의사입니다. 저에게 아이를 맡겨주세요.
의사?
의사?
의사가 뭐야?
자, 조금 따끔할 거란다. 소용없어요. 그 아이는 이미 가망이 없다고요. 괜한 희망을 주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자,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 한다.
네.
나 원참, 도대체 어쩌자는 건지.
어, 엄마, 저 이제 괜찮아요. 아프지 않아요.
뭐? 정말? 아이고, 내 아들아.
세상에 아이가 괜찮대.
세상에 아이가 괜찮대?
나았단 말이야?
나았단 말이야?
그게 정말이야?
그게 정말이야? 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약은커녕 병원이나 의사도 하나 없다니. 다, 당신은 누구죠? 전 슈바이처 의사입니다. 사람들을 치료하려고 독일에서 왔어요.
슈바이처는 아프리카의 어느 마을에 낡고 허름한 임시병원을 지었어요. 수많은 환자들이 찾아왔지요.
저런 걸로 어떻게 병을 치료한단 말이지?
사기꾼 아닐까요?
슈바이처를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슈바이처는 그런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몰려드는 사람들을 정성스레 치료했어요.
이 약을 먹으면 괜찮을 겁니다. 주사를 한 대 맞아야겠어요. 욱신욱신 쑤시고 아프던 것이 말끔하게 나았어.
아휴, 배가 아파서 한숨도 못 잤는데 오늘은 잘 수 있겠어요. 아픈 사람들이 진료를 받은 후 하나 둘 병이 나았고 곧 슈바이처를 존경하고 따르게 되었지요.